지금 너무 힘들어요. 집에 가고 싶어요. 너무 힘들었습니다. 화장실이 새로 생긴 것 같아요. 처음 보는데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처음 봐요. 저는 지금 윈터골 입구에서 진달래 능선으로 가서 매봉을 찍고 오려고 합니다. 저는 진달래 능선으로 가보겠습니다. 숲길은 울창하게 우거져 있어서 맑은 공기를 같이 마시면서 갈 수 있습니다. 벌써 숨이 차네요. 여기서부터 진달래 능선인데요. 오, 진달래가 좀 있어요. 이제부터 시작인 것 같은데 과연 얼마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진달래가 보이시나요? 오늘 비 예보가 있어가지고 바람이 빨리 정상을 찍고 내려가겠습니다. 와, 아직도 벚꽃이 남아있어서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길은 좀 완만한 편이고 청계산은 아시다시피 계단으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계단에 취약하긴 한데 그래도 스틱을 들고 열심히 올라가겠습니다. 바람이 너무 무섭게 불어요, 갑자기. 내려가야겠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비가 늦게 내리기 시작해가지고 다행이에요. 아직 비는 안 와가지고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 저는 매봉까지 가려고 하는데 지금 날씨 때문에 사람이 없어요, 지금. 청계산은 보통 이른 시간에 많이 오셔가지고 지금 거의 다 하산하시는 분들밖에 제가 못 만났거든요. 빠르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청계산을 왔을 때 이 헬기장이 보이면 거의 다 도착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융터골에서 진달래 능선으로 해서 여기 헬기장입니다. 사람이 없어서 표시만 했어요. 매봉 정상 쪽으로 가고 있는데 비가 이제 부슬부슬 올 것 같아요. 고어텍스 자켓이 있긴 한데 날씨가 갑자기 확 더워졌어요. 이제 여름 산행 준비하셔도 될 것 같고요. 숨이 너무 차요. 여기가 제일 예쁘다. 여기가 제일 예뻐. 그래도 바람이 불어서 시원하게 등산을 하고 있어요. 이제 곧 매봉입니다. 드디어 매봉에 도착. 짜잔.
찍어드릴까요?
네.
<laughs> 이쪽에 한번 써보세요. 어, 너무 예쁘죠?
날씨가 흐린데도 이쁘다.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사람도 없고. 안녕. 바람이 계속 불어가지고 좀 추워져서 자켓을 입었습니다. 좀 비가 계속 내릴 것 같아서 빨리 내려가겠습니다.
순식간에 안개 끼고 다시 오르막길이야. 아까 신났는데 지금은 너무 힘들어. 집에 가고 싶어요. 약간 종주하는 느낌. 역시 산은 혼자 오면 안 돼요. 아까 빨리 갔어야 되는데 아니면 원점 회귀를 했거나. 비가 오기 시작했고 사람이 없으니까 너무 무서워요 지금. 잘 오고 있는 건가? 내 얼굴이 더 무섭네. 갑자기 조난 같은 무서운 산행이 돼가지고 지금 우중산행으로 변했습니다. 비바람이 꽤나 불고 막 안개 끼고 길을 도저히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매봉으로 가서 청계산 입구역에서 가려고 합니다. 아까는 되게 아름다웠는데 너무 무서워서 나무 뒤에 숨어있는 중. 이렇게나 많이 왔나? 아는 길로 다니고 모르는 길은 혼자 다니지 말자라는 게 오늘의 교훈입니다. 이게 신발이 좀 미끄러운 거여가지고 조심조심 내려가고 있습니다. 빨리 내려가고 싶어요. 저는 드디어 이제 하산을 했고요. 너무 힘들었습니다. 옷이 방수 코팅이 다 벗겨진 것 같아요, 지금. 방수는 되는데 다 스며들어가지고 코팅을 한 번씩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완전 홀딱 젖었어요. 집에 어떻게 가죠? 뭔가 올라간 건 좀 빨리 갔는데 대공원 쪽으로 내려가려다가 지금 시간을 지체해가지고 저도 지쳤어요. 비 오는데 수고했습니다.